들어야죠.
팀장님 들을 얘기 없습니다.
또 며칠 전에 나한테 그 관련 영상을 다 보고 알고 있는데 내가 녹음도 했는데 오늘 거기에 대해서 왜 나한테 안 보여주냐 그러니까 선생님이 제출을 안 해서 안 보여주다. 그게 말이 됩니까? 사건 현장에서 내가 그거를 못 봤지, 사건 장면을.
아니고.
그런데 그걸 갖다 다 봐놓고선 세 달씩이나 끌고 사건 입건을 안 시키고 나는 돈을 1,000만 원 가까이 뺏겼는데 그쪽에. 그럼 내가 12월 28일 날 와서 이쪽에서 제공하는 블랙박스를 봤어요. 그 블랙박스를 보니까 명백하게 칼치기로 앞지르기를 해서 깡 부딪혔거든요. 그럼 내가 우리 차량의 피해자거든. 근데 결국은 내가 돈을 갖다 1,000만 원 가까이 뺏긴 거거든요, 지금. 근데 그러면 이제까지 이쪽에서 영상을 다 알고 있으면서도 그걸 은닉하고 12월 26일 날 나한테 보여주면서 조사했던 게 뭐냐면 핸드폰으로 찍은 조잡한 영상이에요.
근데 그 당시에 누가 운전했는데 그러니까?